안녕하세요. 노인과 낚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오늘 할 채비는 루어 변형 채비입니다. 구멍찌에 쿠션 고무 달고 도래를 달고 목줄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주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지그 헤드 십분의 일 온스 하고 미끼는 생미끼 오징어를 꼈습니다. 이걸로 오늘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다섯몰 서산 대호방조제 야간 우럭 낚시를 진행하였습니다. 물때는 좋았습니다만 비교적 잡히는 우럭의 크기가 많이 아쉬웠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약간 모자라는 두 마리만 가져오고 이십오 센티미터 이하 다수 방생하여 손맛은 그런대로 아쉽지만 마리수는 만족스러운 낚시였습니다. 대호 방조제는 서울에서 비교적 거리가 가까우며 우럭 낚시를 할 수 있고 조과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곳이라 생각됩니다. 간혹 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덩어리 우럭을 만나는 행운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주위에 삼길포항이 있고 광어 낚시를 할 수 있는 석문 방조제 등 많은 낚시 장소가 주위에 있습니다. 주차는 갓길에 개구리 주차하시고 바로 방파제 넘어서 낚시하시면 됩니다. 만조 간조 구분 없이 가능한 곳이기도 합니다. 단점은 가깝다 보니 사람이 많이 붐비는 곳이기도 합니다. 석축은 가파르고 매우 미끄럽습니다. 가능한 핀 박힌 신발을 착용하시고 석축을 내려갈 때 많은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낚시에는 정답은 없다는 전제하에 제가 하는 대호 방조제 낚시채비, 낚시 장소 선택과 낚시하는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대호 방조제 낚시채비는 루어 변형채비, 일명 변태채비. 바늘은 모두 이 호인 지그 헤드는 팔분의 일 온스, 십분의 일 온스, 십육분의 일 온스 상황에 맞게 교체하여 사용하고, 반면에 새만금 방조제나 신진도 빨등, 양식장 앞 석축은 이 호 바늘에 사분의 일 온스, 오분의 일 온스, 팔분의 일 온스, 십분의 일 온스를 사용합니다. 미끼는 오징어 생미끼와 버클리 샌드웜을 사용합니다. 둘째, 낚시 장소 선택은 장애물이 많고 사람이 적은 곳을 선택합니다. 대호 방조제는 앞에 양식장이 있어서 시설물들을 지탱하기 위하여 석축에 밧줄을 연결한 곳이 많이 있고, 바닥에도 줄을 연결한 구조물들이 있고, 각 석축에 끝나는 지점이나 커다란 돌들이 많이 있는 곳을 선호합니다. 밧줄은 오래되고 굵은 것일수록 미역이나 해조류가 많이 붙어 있어 우럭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인, 포인트 공략은 밧줄 근처나 큰 바위 근처와 석축 끝나는 지점을 노립니다. 그래서 가능한 가벼운 채비를 사용하여 심한 밑걸림을 조금이라도 줄이려 노력합니다. 밑걸림이 없으면 고기도 없다 생각하고, 밑걸림이 심하면 지그 헤드 무게를 한 단계 가벼운 것으로 교환하여 밑걸림을 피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셋째, 낚시 요령은 순전히 개인 취향입니다. 다만 저는 여러 방법 중 그래도 조과가 제일 좋은, 그러나 밑걸림이 제일 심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변형채비 구멍찌는 일 호나 일 점 오 호를 사용하여 수심을 주지 않는 전유동 채비로 가능한 멀리 캐스팅하여 지그 헤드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라인 텐션을 유지하여 줍니다.
지그 헤드가 바닥에 닿으면 그때부터 아주 천천히 릴링을 하면 지그 헤드가 바닥을 툭툭 치면서 옵니다. 채비를 회수할 때까지 바닥을 툭툭 칠 수 있도록 아주 천천히 릴링을 유지시켜 줍니다. 간혹 중간에 바닥을 안 치면 잠시 릴링을 멈추고 채비가 다시 바닥에 닿게 하여 릴링을 반복합니다. 우럭 낚시는 활성도가 좋을 때는 위에서도 잡히지만 제 경험으로는 대부분 바닥에서 잡히고 특히 크기가 큰 우럭들은 바닥에서 미끼를 물고 가만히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느낌은 돌에 채비가 걸린 것 같고 릴링을 계속하면 마치 무거운 물체가 딸려오는 느낌이 들다가 후킹을 하면 그때부터 돌에 처박으려고 힘을 쓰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서 바닥을 박박 긁으면 됩니다. 이때 밑걸림이 자주 생기면 한 단계씩 가벼운 채비로 교환하시면 밑걸림이 덜하실 겁니다. 가능한 밑걸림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면 밑걸림을 피하는 요령들을 터득하시게 될 겁니다. 저는 항상 쇼크 리더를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까지 길게 사용하고 원줄은 가능한 얇은 것으로 사용합니다. 합사가 얇을수록 라인이 바람이나 조류의 영향을 덜 받아 라인 텐션 유지하고 멀리 캐스팅에 유리합니다. 물론 강도가 약하다는 단점이 있어 쇼크 리더를 꼭 씁니다. 쇼크 리더를 길게 쓰는 이유 중 하나는 우럭 낚시인 경우 크기가 큰 우럭은 강하게 돌에 처박으려고 힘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릴 드래그을 평소보다 많이 잠그고 후킹을 하고 강제 집행을 합니다. 이때 후킹 시 긴 쇼크 리더가 탄력을 유지시켜서 로드에 손상을 덜 줍니다. 참고로 저는 도보권 낚시에는 버클리 트레이서 영 점 팔오 합사에 썬라인 삼 점 오오 쇼크 리더를 사용합니다. 특히 변형 채비에는 목줄로 썬라인 이호나 이 점 오호를 사용합니다.
대호 방조제는 비교적 수심이 깊, 깊지 않고 조류가 심하지 않은 편이라 가벼운 채비 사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단, 바닥에 채비를 빨리 내리려고 무거운 지그헤드를 쓰지 마시고 좀 더 가벼운 지그헤드로 바닥에 닿는 데 시간을 좀 더 투자하는 게 저의 팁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 분 전후 투자합니다. 이상은 대호 방조제에 특화된 내용입니다. 고기는 잡는 게 아니고 고기가 잡혀주는 것이라 생각하며 낚시합니다. 그래서 낚시는 고기가 있는 곳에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낚시의 또 다른 즐거움인 우럭구이입니다. 저는 잡힌 고기는 현장에서 손질하여 집에 옵니다. 집에서 손질하면 생선 비린내가 오래 많이 나서 집에서 좋아하지 않아서 생선이 살아있을 때 피 빼고 비늘과 내장 아가미는 제거하고 바닷물로 씻어서 지퍼백에 담아 얼음이 있는 아이스박스에 넣어 집에 도착하면 수돗물에 다시 깨끗하게 씻어 회로 먹거나 다른 요리로 먹습니다.
회로 먹을 때는 세균에 감염될 수도 있으니 꼭 깨끗한 민물로 씻고 회로 드세요. 회는 활어보다는 탄력이 약간 떨어지나 그래도 탄력이 살아있고 숙성이 돼서 감칠맛은 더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활어보다는 숙성회를 좋아합니다. 이번에는 우럭구이로 맛 있었습니다. 기회 되면 현장에서 생선 손질하는 영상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안전한 낚시하시고 쓰레기와 양심은 꼭 챙겨오세요.